를 깊이 묵상하는 고난주간입니다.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 온 성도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던 예년과 달리 올해는 여러 가지 환경으로 인해 온라인 특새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마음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면 그 자리가 어디이든지 가장 거룩한 땅, 거룩한 장소가 되리라 믿습니다. 이번 한 주 여러분의 가정에서 새벽을 깨울 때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의 마음을 가득 채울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 넘칠 것입니다. 매주 새벽마다 살펴본 누가복음의 말씀으로 오늘 이 아침 고난주간의 첫날을 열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24절부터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전대와 배낭과 신발도 없이 보내었을 때에 부족한 것이 있더냐? 이르되 없었나이다. 이르시되 이제는 전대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배낭도 그리하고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기록된 바 그는 불법자의 동류로 여김을 받았다 한 말이 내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내게 관한 일이 이루어져 감이니라. 그들이 여짜오되 주여 보소서, 여기 검 둘이 있나이다. 대답하시되 족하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제자들에게 드러난 명확한 신앙적 한계와 그런 한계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향한 큰 꿈을 꾸고 계신 주님의 마음이 대비를 이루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본문 24절에서 27절은 제자들 사이에 일어난 다툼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본문 24절을 보시겠습니다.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제자들 사이에 누가 크냐 논쟁이 붙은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설마 했던 그 일, 바로 파워게임이 펼쳐진 것입니다. 주님만 바라보았다면 일어나지 않았을 일이죠. 하지만 제자들은 어느 순간 주님을 놓치고 세상을 바라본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머리 대신 주님을 놓쳐버리면 얼마든지 교회도 난장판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교회의 아름다움은 오직 주님 때문이지 우리가 아름답기에 교회가 된 것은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 이 구절 24절 제일 앞에 또 그리고 라는 접속사가 보입니다. 이것은 이 앞에도 비슷한 어떤 이야기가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그 부분을 한번 볼까요? 본문 바로 앞에 구절인 누가복음 22장 21절에서 23절입니다. 그러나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위에 있도다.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하시니 그들이 서로 묻되 우리 중에서 이 일을 행할 자가 누구일까 하더라. 또 다른 논쟁이 있었어요. 바로 예수님을 파는 자가 누구인지에 대한 논쟁입니다. 이 논쟁이 제자들 사이에서 먼저 일어났던 것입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 중에 누가 예수님을 배신할까? 우리 중에 누가 예수님 앞에서 큰 자일까? 누가 오른팔일까? 매우 정치적인 표현들이죠. 권력 싸움, 패권 다툼의 맥락에서나 나올 말들입니다. 결국 이 갈등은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했는지에 대한 제자들의 속내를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을 향해 제자들은 심각할 정도의 몰이해를 보이고 있어요. 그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예수님을 통해 성공하고 싶은 욕망이 자리하고 있었고, 예수님을 따라가고 싶은 마음보다 예수님을 이용해 먹고 싶은 마음이 더 컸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것이에요.
주님이 그것을 모르실 리 없죠. 그래서 예수님은 시몬 베드로를 통해 그들의 어두운 마음을 다루십니다. 본문 33절, 34절을 보시겠습니다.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그렇게 나아가다가 결국에는 나를 모른다고 말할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이 베드로 한 사람을 향한 말씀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제자들 모두를 향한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장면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눈앞에 두고 있는 바로 그 순간에 일어난 일입니다. 유월절을 준비하고 있었고 예수님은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하고 있었어요. 이 말은 곧 제자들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거의 이해하지 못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순간까지도 여전히 예수님을 통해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이 정도 헌신했으니 예수님은 나에게 과연 무엇을 주려나? 이분이 로마의 왕이 되시면 나에게 떨어지는 몫은 옆에 있는 이 사람보다 더 클까? 이런 생각밖에 없었던 것이에요. 예수님은 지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겨우 그런 마음으로 나를 따라왔느냐? 그렇다면 너희는 내가 말하는 십자가를 조금도 이해하지 못하겠구나. 내가 십자가를 지는 순간 너희들은 결국 다 떠나겠구나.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이 질문은 오늘 우리를 향해서도 동일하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을 왜 따라가고 있습니까? 큰 자가 되고 싶어서입니까? 그러면 그 자리는 왜 가려고 하십니까? 그렇게 큰 자리는 왜 얻고 싶으신 것입니까? 그 목적은 무엇이에요? 뜻밖에도요, 예수님은 제자들의 기대와는 달리 죽음의 길, 십자가의 길을 향해 나아가십니다. 왜요? 그 길이 우리를 살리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덕분에 로마의 높은 자리 하나 차지하면 그러면 내가 살아납니까? 내 영혼이 살아나요? 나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나는 더 나은 사람, 거룩하고 존귀한 사람이 됩니까? 아닙니다. 전혀 아니에요. 그 모습은 언뜻 대단한 성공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내 영혼을 살리고 나를 구원하는 것은 아닙니다.
나를 구원하는 길은 십자가밖에 없어요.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 고통 중에 거하는 나를 대신하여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그 길, 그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길을 가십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그 길, 나를 살리시는 그 길, 나를 구원하시는 그 길, 그 결과 죽어야만 하는 그 길, 십자가의 길을 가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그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계십니까? 이번 한 주 그 예수님을 깊이 묵상해 보시죠. 성공한 예수님, 힘과 권세로 가득한 근육질의 예수님이 아니라 힘없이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이 되신 것처럼 묵묵히 죽음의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을 묵상해 보시지요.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실패한 것 같았던 그 모습, 패배한 것 같았던 그 모습, 하지만 나를 살리고 우리를 살리는 구원의 길, 생명의 길, 능력의 길이었던 십자가를 제대로 온전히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에 대한 온갖 오해로 가득 차 있는 우리의 마음을 함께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전히 우리 안에 도사리고 있는 제자들이 보여준 바로 그 연약함, 무지함, 어두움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래요. 그래서 다시는 예수님에 대한 몰이해를 하지 않겠노라고, 다시는 예수님을 어리석은 마음으로 따르지 않겠노라고 순전한 믿음, 깨끗한 믿음을 간구하는 오늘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본문 28절, 29절, 30절을 보실까요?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아멘. 어리석은 제자들이었지만, 그런 우리였지만 주님은 여전히 우리를 향한 꿈을 가지고 있으세요. 우리에게 당신의 나라를 맡기고 계셔요. 너희를 통해 그 나라를 이루어 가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본문 31절, 32절도 보시죠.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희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아멘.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이것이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전에는 예수님을 제대로 몰랐어요. 그래서 헛된 마음을 품고 그렇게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원하는 것 주어지지 않으면 예수님을 모른다고도 하고 예수님을 따라가지도 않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님은 그런 우리도 괜찮다 하십니다. 여전히 주님은 우리가 온전하여질 것을 꿈꾸십니다. 십자가를 제대로 바라볼 그 순간을 기다리고 계세요. 순전한 믿음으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것을 기대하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주님의 기대와 소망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내가 그 사역을 너에게 맡기겠다. 내가 그 영혼을 너에게 맡기겠다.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그리고 주님처럼 사역하기 위해서, 주님처럼 살아가기 위해서, 주님처럼 사랑하기 위해서 주님의 마음을 구하십시오. 그 마음으로 주님의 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리고 이번 한 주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은혜로 충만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사귐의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우리 함께 이 찬양으로 주님을 높여드리실까요? 우리 죄 위에 죽으신 주, 십자가 그 사랑 감사하네. 날마다 주의 형상으로 변화되리라. 십자가 우릴 새롭게 하리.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우리를 위해 생명 주셨네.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십자가의 그 능력, 십자가의 그 능력.
우리 죄 위에 죽으신 주 십자가 그 사랑 감사하네.
날마다 주의 형상대로 변화되리라. 십자가 우릴 새롭게 하리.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우리를 위해 생명 주셨네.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십자가의 그 능력, 십자가의 그 능력, 우리 죄 위에 죽으신 주, 십자가 그 사랑 감사하네. 날마다 주의 형상대로 변화되리라. 십자가 우릴 새롭게 하리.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우리를 위해 생명 주셨네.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십자가의 그 능력, 십자가의 그 능력.